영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금요일 마지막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유종의 미 Let's get it. 어, 상민아 머리 이쁘게 잘랐네.
예, 형님.
이야,
어때? 남자는 머리빨이 올려도 되냐? 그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걸 아니야, 근데
머리빨이긴 해. 머리, 지능.
아 정말 형님, 아 좀 심했습니다.
고반복이 하기 싫어?
네. 예.
왜?
고반복이니까요.
저반복 할까?
그것도 괜찮죠.
그럼 고중량이어야 돼. 너 저반복은.
차라리 고중량 저반복이 나은 것 같아요.
제일 힘든 요일에 데드리프트라니 정말 좋지 않아. 데드리프트는 딱 월요일에 하고, 하고 끝내버려야 돼.
아니요, 차라리 그냥 차라리 화요일쯤에 하는 게 나아요.
그것도 괜찮지.
예.
화요일.
월요일부터 힘쓰기는 싫거든요.
맞아 맞아.
이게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형님. 형님이 지금 서른일곱이잖아요.
야, 그럼 동안인 편이네 내가. 서른일곱이면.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햄스트링 너무 아파.
몇 개 좋아요?
와이프 운동을 시켰습니다. 점점 늘고 있어요. 아주 기분 좋습니다. 체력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거는 미리 씻어, 씻어놓은 시금치. 자, 여러분들 시금치가 몸에 좋은 건 아시죠? 진짜 와이프가 야채를 진짜 안 먹었거든요. 연애할 때부터 진짜 안 먹었어요. 야채를 너무 안 좋아해서. 그래서 이 달달한 거랑 같이 섞어주면은 먹더라고요. 이 바나나 스무디 같은 거는 옛날부터 좋아했어가지고 그렇게 넣어주면 먹더라고요. 거의 뭐 아기 수준이죠. 물을 넣어줍니다. 콜라겐을 넣, 먹어줘야죠. 어우, 아까워. 흘려버렸네. 하나 먹어.
지금?
응.
어, 맛있겠다. Thank you. 맛이 별로 없는 콜라겐이야.
아, 왜냐 안다니까.
아, 금요일은 피곤해.
맞아.
확실히. 장소를 정해야 되는데 어디서 어? 먹을래? 부연이랑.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은 못 참지. 최고 최고. 아니야 아니야 안 쉬어. 맛있지?
음.
그치?
음.
오늘 뭐 먹을까?
음. 아직 안 정했어. 엽떡 뿌링클?
음.
몰라.
뭐 예상 시간 뭐, 뭐 말하고 해야 돼. 예상 시간 말해야 돼요. 저게 저게 좀 잘 안 돼.
이게 힘들다는 거죠, 이게.
너무 이게 진짜.
야! 자, 잠깐 지금. 자, 지금 승부욕이 너무 앞서요. 자, 승부욕이 너무 앞서요. 자, 침착하게. 빨라, 지금 충분히 빨라. 침착하게. 침착하게.